혜주 엄마.
내가 혜주 엄마는 맞아요?
뭐?
도대체 최미희는 어쩌자고 찾은 거예요? 무슨 이유로? 혜주가 내가 친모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당신이 전처 찾느라고 움직이는 바람에 혜주가 다 알았다고요.
언젠가는 밝혀질 일이었어. 혜주도 알아야지. 자기 친엄마가 누군지.
내가 혜주 엄마예요. 혜주한테 젖을 물린 그 순간부터 혜주는 내 딸이었다고요.
오래 앉아있기 힘들군. 나중에 이해하지.
아, 당신 정말 나한테 이러면 안 돼요. 내가 혜주랑 가야 위해서 어떤 짓까지 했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손열이 딸, 우리 가야 잘못될까 봐 데려온 거예요. 몸 약한 우리 가야 혜성이처럼 쓰러질까 봐. 세상에서 제일 증오하는 손열이 딸을 여태껏 내가 왜 키웠겠어요? 그게 다 내 딸 혜주 위해서였다고요.
홍지원, 역시 그랬던 거야? 우리 범일 입양한 목적 나랑 같았던 거냐고!
네가 어떻게... 어, 회장님 휴식 시간이야. 나가 있어.
당신은 인간도 아니야. 발빼만 생각하지 마. 방금 당신 자복도 들었고 당신이 저지른 만행을 아는 증인도 있으니까.
무슨 소리야?
형수님 만행을 증언한 김 박사의 녹취입니다. 형수님 정말 무서운 사람이군요.
두 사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래도 모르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쌍둥이가 죽은 후 사모님께서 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가야와 골수가 맞는지 검사 의뢰도 하셨고요. 그 아이가 지금의 마야입니다.
혹시 가야와 골수가 맞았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당신 정말 사람 아니야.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그런 짓을. 우리 마야. 동철 씨, 지금 당장 마야 데리러 가야 돼요.
안 돼!